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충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여러분께서 이미 이제 주제를 보시고 들어오셨겠죠. 주제가, 아, 뭡니까? 주제가, 음, 충은 무섭고 두려운 것이 아니다. 충은 견제와 균형작용으로 과부족을 시작한다. 아, 이렇게 적어있죠. 일단 이게 결론입니다, 사실은. 근데 왜 이런 결론이 나오느냐에 대한 부분을 제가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충에 대한 개념이 어떤가요? 음, 부딪혀서 깨진다, 아, 사고 난다, 아, 뭐 그런 거죠. 뭐 박살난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대부분 알고 있죠. 음, 뭐 일면 그럴 수 있는 여지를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있으나 그게 충의 본질적 개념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차차 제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로 하겠고요. 일단 충은 어떤 거냐면, 일단 흉곽, 그러니까 제가 요즘 저 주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별자리 관련 쪽으로 얘기를 좀 많이 하죠. 그러니까 그 사주의 지지 구조는 이제 행성의 개념과 이제 유사한 형태로서 얘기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그래서 각도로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충이라는 각도는 일종의 이제 백팔십 도를 이루고 있잖아요. 그 백팔십 도 자체가 흉곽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길각도 흉곽도 있는데, 음, 주로 이제 별자리에서 나오는 얘기를, 서양 점성술에 나오는 얘기입니다만은, 저도 이제 그런, 어, 일단 사주학의 지지라는 관점은 하나의 공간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 일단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런데 이 충이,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이, 일단 흉곽이라는 자체는 대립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대립은 결코 좋은 작용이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서 흉곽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근데 충은 오히려 뭐냐면, 뭐 삶에 있어서 오히려 탄력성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말하자면 탈, 긍정적 측면이라고, 탄력성을 주는 거 긍정적 측면이고, 아니면 이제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는 기운, 이렇게 두 가지 측면을 얘기할 수 있어요. 이유는 당연히 충은 어떤 거예요? 서로 상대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두 행성이 서로 모순되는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각자의 입장 자체가 반대 방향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런 탄력성을 주기도 하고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가 오른쪽, 왼쪽을, 오른쪽을 가리키고 있으면 하나는 왼쪽을 가리키고 있는 거죠.
이게 그렇다고 해서 서로 오기나 심술 때문에 그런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 상대와 서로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시소 원리 때문에 이런 형태 하나 이렇게 긴장된 관계로서 서로가 대치적 형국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충은 어떤 건가요? 음, 충은 대개 이제 어떤 이런, 이런 표현도 할 수 있죠. 서부 영화에, 서부 영화에 나오는 두 총잡이가 결투하는 장면, 이런 형태로 얘기를 많이 하죠. 이 자체는 일종의 초긴장, 긴장 상태를 말하죠. 뭐예요? 죽느냐 사느냐, 그죠? 두 총잡이가 서부, 서부 영화 나오죠. 총잡이가 딱 등을 돌리고 몇 발짝, 열 발짝 걸어가서 바로 등 돌리고 쏘는 그런 상태에 아주 초긴장, 그야말로 손끝에 흐르는 미세한 감각, 그야말로 영 점 영영영일 초가 뭘죠? 이게 바로 죽느냐 사느냐를 좌우하는 거죠. 이렇게 팽팽한 긴장 상태가 바로 충이라고 보는 건 맞습니다. 근데 충이라는 것을 여기까지만 알고 있다는 게 이게 문제라는 거죠. 충은 덧붙여서 뭐냐면, 그러니까 음, 여기에서 또 긴장 상태에서 뭐라고 또 알, 말합니까? 일촉즉발, 사고 발동, 대참사, 이렇게 충을 마무리하죠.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알고 있는 충의 개념을 이렇게 해석하는 자체를 제가 문제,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사실 그럴까요? 사실 그렇지가 않다라는 얘기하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음, 그, 극과 극은 통합니다. 남극과 북극이 유사성을 띠듯이, 그러니까 두 행성 간의 극한 대립은 곧 어떤 의미를 하냐면, 뭘 의미하냐면 상호 간의 교류 작용, 상호 간의 교류를 통해서 서로 간의 유익한 발전으로 전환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아까는 서로 대립해서 충돌해서 깨지고 막바지에 달하고 극한 상황에서 무슨 어떤 대참사가 일어나는 현상으로 충을 얘기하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어떤 거예요? 그 긴장 상태에서 서로 간의 상호 교류를 통해서 서로 간의 유익한 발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사주에 충이 나타나면 인, 인년, 내가 인목을 갖고 있는데 신년이 왔을 때 충에서 깨지고 나자빠지고 뭔가 뭐 대참사가 일어나고 이런 현상이 나온다는 게 아니고, 어떻게? 그 충이라는 기운이, 신금이라는 충이 왔을 때 나는 어떻게? 그거를 오히려 유익하게 그 상황을 이용한다라는 거죠. 서로 간의 발전, 나의 발전적 기운으로 삼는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대립하는 두 행성 간에는 서로 견제하면서 뭐예요? 상호 간의 상대방, 서로 간의 어떤 과부족을 시정하게 된다. 시정한다라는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결국 타협을 통해서 더욱 풍부한, 더욱 질 높은 삶을 가져다 주는 게 바로 충이다. 음, 충이다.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이겁니다. 자, 이런 부분을 이제 충에 대한 얘기, 기본적인 설명을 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 자체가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일단, 자, 좀 더 이제 덧붙여서 얘기 좀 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지금까지 알고 있는 충에 대한 개념이 아까, 자, 어떤 충을 알고 있습니까? 충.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충이 어떤 충? 이 충자가 이제 찌를 충자죠. 이 찌를 충자가 이렇게 쓰죠. 이게 이제 찌르다, 충돌하다, 맞부딪히다, 어, 뭐, 맞부딪히다, 충돌 똑같은 얘기죠. 맞부딪히다. 자, 이런 글자죠. 근데 우리가 충하면 되게 이런 의미로 사용하고 있죠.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쓰는 충이 어떤 충자죠? 분명히 한자에서 내포하는 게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한자가 괜히, 괜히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이 우리가 쓰는 이 실질 충은 이 충자를 씁니다. 이 충자가 어떤 충자인지 아시죠? 비우다라는 충, 비우다. 그러니까 음, 비다, 비다. 그러니까 비, 빈 곳, 빈 공간을 얘기할 때 비다. 그 다음에 그 공허하다는 다르죠. 이 글자와 이 글자의 의미는 하늘과 땅 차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충이라는 의미를 쓰는 걸 거의 이걸로 쓰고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말씀드린 첫 서두에 말씀드린 건 이 내용입니다. 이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아, 요거는 그야말로 맞부딪혀서 부서지고 깨지고 넘어지고 갈라지고 막 이런 걸 얘기합니다. 일종의 막 사고 뭐 이런 걸 얘기합니다. 이런 거. 그런데 요거는 어떤 의미냐? 일종의 물체와 물체 간의 일정한 거리를 두고 밀어내는 현상이죠. 밀어내는 현상. 일종의 이제 범퍼, 범퍼, 자동차 범퍼 있잖아요. 범퍼와 같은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일종의 상대편과의 부딪히는 거를 좀 완화해주는 그런 물질이나 작용이 바로 충이라는 어떤 해석의 개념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두 물체 간에 공백이 있는 거죠. 중간에 뭔가 이 두 간의 상호 간의 압력을 완화시켜주는 이 중간에 뭔가 공간, 빈 공간이 있다는 의미의 개념, 비우다, 그러니까 공허하다라는 관점의 그런 개념. 그래서 상호 간에 서로 긴장 상태를 유지하면서 서로가 가까이 할 수 없는 아, 그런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실제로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우리가 한번 봅시다. 왜? 보면 음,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일단은 지지 구성을 그냥 보고, 지지를, 지지에 대해서 보면, 자, 이게 자, 오, 이게 묘, 유죠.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이렇게 되죠. 자, 보면 자하고 오하고 충하죠. 그죠? 여러분 다 아다시피 묘하고 유가 충하고, 이 글자들이 뭡니까? 음, 음, 양, 양끼리 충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서로 간의 상호 간의 어떤 반대방에 있지만 음, 음, 양, 양의 기운들이 서로 상호 대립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서로 밀어내기 하는 거죠. 와서 부딪히는 게 아니라 상호 간의 서로의 역할을, 서로 간의 역할을 일종의 막는 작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와서 부딪힌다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중간에 뭐가 생긴 거예요? 자하고 오하고 있으면 이 중간에 일정한 압력을 해소하는 긴, 긴장하면서 밀어내기 하고 있는 그 자석 있잖아요. 음, 음, 양양끼리, 음극과 음극끼리 서로 이렇게 되면 밀어내기 하잖아요. 그렇지만 그 중간에는 압력이 들어가 있고 뭔가 좀 팽팽한 긴장감이 돌고 있잖아요. 그 상태, 그냥 부딪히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간에 이걸 서로 간에 취할 수 없는 거죠. 내가 상대방 걸 취하고 싶어 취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불편성을 얘기하는 거다라는 거죠. 취할 수가 없으니까 오는 거를. 이런 부분이 바로 충의 개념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일종의 이게 제가 이거를 범퍼라고 얘기했던 건 범퍼. 어, 이런 부분이 바로 충이다. 어, 충에 대한 어떤 새로운 어, 인식을 해야 된다는 관점에서 말씀드리고요. 제가 이제 존경하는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물론 작고하신 선생님이지만 사주학자 우리 그 박일우 선생님은 충에 대한 해석을 좀 달리 하셨어요. 일반적으로 그냥 다 아는 사주학자들이 하는 해석의 개념이 해석한 게 아니고, 우리 사, 박일우 선생님께서는 이 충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셨냐면요. 일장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고장난 라디오를 자극해서 소리가 다시 들리는 식의 재발 상봉의 뜻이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표현하셨거든요. 음.
음, 어쨌든 우리 그 어떤 이런 해석적 개념이 좀 더 색다르지만 과거부터 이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강의하셨던 선생님이신데, 기존의 어떤 충에 대한 개념과 전혀 동떨어진 형태로서 나름대로 충에 대한 어떤 최, 최대한의 어떤 올바른 해석을 하고 계셨던 분이 바로 박일효 선생님이십니다. 자, 어, 어쨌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리고 이제 충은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면요. 충의 형태가 주로 어떻게 되어 있나요? 충은, 아, 아까 말씀드렸지 자오충, 여, 여섯 개가, 열두 개니까 여섯 개가 이제 충하고 있겠죠. 잠깐 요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뭐 장황하게 어떤 내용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아, 오늘 주제, 주제 넘는, 혜담의 주제 넘는 강의라고 그랬잖아요. 어떤 그런 내용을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슈, 이슈를 던져드리고 또 생각해보자 하는 어떤 그런 관점에서, 아, 강의를 하는 거니까, 자, 이 자오충, 첫 번째가 자오충이죠. 자오충. 자오충은 일단은, 자, 인오술, 신자진 인오술, 이 일종의 어떤 이 신자진 인오술은 정신적인 분야에 관련해, 정신적 분야와 연관된 개념이죠. 이건 자와 오는 정신 개념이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자오충이 이루어지고 있거나 아니면 이런 작용이 나오면 주로 이제 그런 정신적인 부분과 관련된 형태에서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보는 거죠. 연구개발이나 정보 관련 쪽에 어떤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묘유충은 주로 이제 물질적인 기운을 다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역이나 가공, 유통 뭐 이런 형태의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고요. 그와 관련된 형태의 일들, 물질과 관련된 형태죠. 네, 세 번째 인신충이 있죠. 인신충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역마성을 좀 갖고 있는 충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 일종의 이제 인목이 뭡니까? 인목은 발산과 출발의 개념인 거죠. 그러니까 인오술이 어떤 시작점이니까 발산하기 위한 어떤 출발, 출발의 선상에 서 있는 역할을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신금 뭐예요? 수렴과 압축의 조, 그런 수렴과 압축, 그러니까 수렴과 압축, 발산과 출발의 상호간의 어떤 긴장 상태의 개념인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을 이제 실제 물질적 개념으로 보면 이제 자동차 실린더 같은 거죠. 아, 자동차 실린더가 어떻게 되냐? 압력과 팽창, 아, 그죠? 압력과 팽창과 고온과 냉각, 이런 둘 간의 서로 순환작용적 형태가 바로 이제, 아, 아, 자동차 실린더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압력 갖고 팽창하려는 기운과 또 그로 인해서 이제 어떤 일종의 운동, 운동이 나오는 거죠. 어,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거기서 나오는 거죠. 이제 고온, 아주 높은 온도와 이제 냉각하는 어떤 기름, 어떤 그런 어떤 기운에 서로 상호 간의 어떤 순환작용에 의해서 그런 부분, 바로 이제 이게 인시충의 형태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사해충은 드러냈다, 감췄다 하는 거죠. 그죠? 그런 거에서 서로 조절하는 관계를 얘기하는 거죠. 뭐 사화 같은 건 보면 사화는 이미 드러내서 화려하게 보여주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음. 세수는 뭐예요? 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음, 감춘 거를 얘기하는 거죠.
어, 그게 바로 이제 사해충의 개념이고, 충미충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벌린 일을 마무리하는 그런 거죠. 어, 그죠? 그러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또 벌린 일을 마무리하고 이런 관계, 이런 걸 조절하는 거죠. 어, 축토는 시작을 준비하는 거죠. 그렇죠? 시작을 준비하고, 어, 미토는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거. 이런 부분들이 서로 간의 어떤 갈, 갈등적 상황을 나름대로 이런 팽팽하게 긴장하는 상황을 충미충의 개념인 거고, 진술충은 어, 진사수리가 이제 어떤 같은 방향인 거죠. 팔방을 보면. 예, 그러면 이제 에, 말하자면 이제 사해충과 약간 유사성을 좀 띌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에, 일종의 비슷한 물질적 개념의 현상적 개념을 유사하게 드러낸다. 그래서 어, 말하자면 사화는 드러낸다고 그랬죠. 해수는 감춘다고 그랬죠. 그래서 드러내서 꾸미고 보여주고 또 어떤 걸 감추어서 내부적인 것을 숨기고 꾸미고 이런 부분들을 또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런 부분들이 현상적이 주로 이제 건축이라든지 드러내서 보여주고 꾸미고 이런 부분, 건축의 인테리어 이런 부분, 미용, 미용이라는 부분도 있고, 뭐 어떤 이런 형태로서 어떤 작용력이 어떤 물질적 어떤 뭐라고 그럽니까? 어, 어, 물상적으로 어떤 그런 해석에, 해석할 수 있는 여지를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충에 대한 얘기를, 어, 나름대로 여러 가지 얘기를 해봤고요. 이 정도 제가 간략하게 충에 대한 개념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